단풍이 노랗게 발갛게 물들은 바람재입니다. 여기는 바람재. 예. 단풍이 여기 들었네요. 자, 바람재. 꼭 가는 곳마다 단풍이 들어가고 물들어가고 산행객들이 엄청 많죠. 오늘 날씨도 좋고 산행객들이 엄청납니다. 이렇게 걸어와서 좋은 환경 단풍도 볼 수 있고, 단풍놀이 간다고 하나요? 이렇게 걸어와서 바람직해 걸어와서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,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고맙고 감사합니다. 이렇게 봉사활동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여기는 바람재입니다. 감사합니다.